근데 지금 좀 나이 들어서 사실 저한테 뭐 남자로보다는 그냥 그냥 아, 아저씨로 <laughs> 보이죠?
막.
예, 이분 알아요. 멋있죠? 저 비슷, 비슷하게 생긴 친구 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인 삼 세 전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댓글 계속 쭉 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한테 좋은 말씀을 이렇게 달아주신 분들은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정말 한국에 살면서 힘들 때가 많아요. 근데 이런 댓글을 볼 때마다 정말 저를 모르는 사람들 이렇게 응원한다는 거 너무 기쁘고 너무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정말 감사합니다. 미남상 같은 거 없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이렇게 살다 보니까 우리 중앙아시아 사람들, 고려인들 조금 남자다운 남자들 좋아하는 거예요. 귀여운 남자보다 제 생각에 남자다운 좀 남자스러운 이런 사람들 좋아하는 것 같아요. 더 선, 선호하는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딱히 미남상이 없는 것 같아요. 뭐 잘생기면 잘생긴 거죠. 근데 보통 그냥 사람만 좋으면 다 잘생기게 보이지 않아요? <laughs> 아니, 그럴 수도 있잖아요. 남자가 잘생겼는데 근데 내 스타일 아니야.
네.
사실 마음이 안 가요. 그래서 좀 사실 약간 중앙아시아 사람들보다 외국을 더 보는 거예요. 한국 배우나 아니면 미국 배우나 이, 이런 사람들 많이 더 많이 봐요. 근데 항상 좋아해왔던 약간 음, 보이스밴드 있는데 저는 빅뱅 되게 좋아했어요.
네.
빅뱅 너무 좋아해요. 지금 지디 너무 좋아해요.
아, 지디.
네, 아, 외모는 제 스타일이 아니지만 카리스마잖아요.
아,
카리스마 너무 멋있어요. 아마 이민호, 김수현? <laughs> 아, 엄청 그 유명한 배우 나오지 않을까요?
김수현. 아,
잘생기...
강동원 아시나요?
아니요, 모르겠어요. 잘생긴 하죠. 잘생겼어요. 근데 딱 보니까 왠지 느낌이 완전 달라요.
어떤 게 달라요?
네, 저 이 장면보다 그 전에 있었던 장면이 더 뭐가 막, 네, 더 멋있을 것 같아요. 아, 아마 왼쪽은 더, 더 뭐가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뭐가 유혹하는 <laughs> 이런 <laughs> 역시 잘생겼죠. 근데 제 스타일 아니에요.
어, 어, 네네.
근데 김수현이랑 이민호 같은 배우는 우리 중앙아시아에서 정말 인기 많아요.
음.
그 엄청 유명한 드라마에서 찍었잖아요.
아, 그, 네네.
꽃보다 남자, 뭐 별에서 온 그대, 사실 제가 못 봤지만 근데 중앙아시아에서 엄청 인기 많아요.
별의죠, 네. 아,
한국인 중앙아시아로 가면 인기 있을 거예요. 그냥 한국 사람을 좋아하니까. 약간 앞머리가 없는 거?
앞머리.
뭐가 되게 멋있어요. 특히 여기 양, 양복을 이렇게 입어서 멋있어요.
음, 어, 중앙아시아 사람 남자들 같은 경우엔 어떠나요? 좀 앞머리 이렇게 까나요? 아니면 이렇게 내리고 있나요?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근데 요즘 아마 이, 이런 머리 스타일을 하지 않을까요? 좀 비슷한 엘피님.
아, 요런 머리 스타일.
어, 너무 좋아요.
김우빈.
김우빈, 네, 좋아요. 제가 그때 상속자들 이 드라마를 봤는데 원래 드라마 잘 안 보는 편인데 딱 보고 너무 멋있어요, 김우빈.
아, 네. 선수.
제가 약간 좀 나, 나쁜 놈인 척하는 남자들 좋아하는데 김우빈 그때 너무 나쁜 놈이었잖아요. 그래서 멋있어요. 근데 사실, 사실은 너무 그 착한데 나쁜 놈인 척하는 남자들 너무 멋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오른쪽보다 뭐가 왼쪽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쁜 남자. 아, 왼쪽.
어, 얼굴 다 보이고.
음. 아, 대충 알겠네요. 약간 몸매가 약간 좋은 수트가 좀 잘 어울리고 얼굴을 까도 시원시원한 사람.
그쵸. 그쵸, 그쵸. 처음 보는데 제 스타일 아니에요. 근데 멋있긴 한데 뭐가 모, 모델 같아요. 멋있어요. 좀 머리가 긴 남자들 좀 선호하지 않는 편이라서. 근데 멋있어요.
음. 중앙아시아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주위에 이제 고려 친구분들은 좀 머리 긴 남자, 수염 이런 어때요?
네. 거의 없어요. 수, 수염 있는 남자들이 많은데 수염을 이렇게 기르는 남자들 많아요.
길나.
한국에서 많이 못 봤어요. 그래서 사실 수염 있는 거 익숙하긴 한데 머리가 긴 거는 저는 조금 안 좋아요.
막.
<laughs> 이분 알아요. 멋있죠? 저 비슷, 비슷하게 생긴 친구 있어요.
아, 그래요?
뭐가 진짜 멋있고 뭐가 재밌는 사람 같죠? 많은, 아마 많은 사람들 알걸요? 영화 많이 나오니까 멋있어요.
음.
<laughs> 저는 되게, 아, 여기 귀여운, 귀여운 척을 하니까 더 안 좋아하는데. <laughs> 근데 배우로 좋아요.
음.
배우로 너무 대단하실 것 같아요.
마동석 씨한테 별명이 있습니다. 혹시 마블리라고 있어요.
마블리? 아, 처음 들어요.
이런 남자 좀 이렇게 약간 듬직하고 근데 또 반전맥으로 이렇게 약간 나한테는 또 귀여운 남자 이런 건.
좋아할 사람이 있을걸요? 뭐 사람마다 취향이 다 다르니까. 근데 저는 약간 남자보다 그냥 오빠, 오빠 느낌이 들어요.
어. 음.
처음 봐요. 매, 매력이 있죠. 저는 귀여운 남자들 싫어하긴 한데 근데 여기 왼쪽에서 너무 멋있어요.
아, 여기 지금 왼쪽.
네, 너무 귀엽고 약간 이런 귀여움은 괜찮은 것 같아요. 멋있는데 귀여운데 멋있어요.
아, 애기 좋아하는 남자 혹은 아니면 애완동물을 좋아하는 남자 이런 좀.
이런 스타일이에요. 뭐 여자들 선호하죠. 뭐 더 뭐가 사랑스럽고 이렇게 보이니까 오, 좋긴 하죠. 고양이랑 같이 노는 거.
고양이랑 있는 거.
원빈? 에, 잘생긴 한데? 아, 여기 세 번째 괜찮아요.
세 번째요.
네, 여기 세 번째 괜찮아요. 아니, 이렇게 보니까 뭐가 매력이, 네, 잘생겼어요. <laughs> 네, 뭐 멋있고 뭐가 엄청 약간 차가운 느낌?
아, 네.
차가운 느낌이 들어서 저 여기 턱선 엄청 어, 잘생겼어요.
음.
이렇게 보니까 뭐가
아직 제가 보기엔 지금까지 딱 봤을 때 김우빈 말고는
<laughs> 아, 김우빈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약간 김우빈 외모보다 음, 그 주인공, 그 상속자, 상속자들에서 나온 주인공 있잖아요.
아,
그, 네, 그쵸.
나쁜 남자.
이 주인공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계속 이동욱?
네.
이분은 많이 들어보긴 했는데 처음 봐요, 사실은. 아, 제 스타일 아니에요. 얼굴 너무 하얀 남자들 사실 좀 저보다 더 얼굴이 하얘면 <laughs> 좀 부담스럽지 않아요? 너무 부러워서.
아, <laughs> 부러워서.
<laughs> 너무 부럽죠? <laughs> 엄청 하얗잖아요.
아,
<laughs> 종성? 뭐가 멋있어요. 약간 그 뭐지? 이병헌 느낌? 이병헌 너무 좋아해요.
아 그래요?
<laughs> 남, 나쁜 남자다. <laughs> 근데 여기 보면 뭐가 젊어 보여요.
리즈 때.
아, 근데 지금 좀 나이 들어서 사실 저한테 뭐 남자로보다는 그냥, 그냥 아, 아저씨로 <laughs> 보이죠? 멋있긴 한데, 멋있긴 해요. 뭐 귀엽긴 한데 귀여워요. 아니 그냥 보기만 약간 귀여워요. 잘생겼고 귀여운데 잘생겼어요. <laughs>
아, 너무 착한 남자 이미지죠?
그쵸, 너무 착해요. 네, 어, 그냥 오빠랑만 지낼 수 있는 남자. 김우빈 제일 멋있었고, 그냥 김우빈 약간 음, 외모 스타일보다, 물론 제가 이렇게 외모를 평가할, 평가하는 게 좀 그렇지만, 근데 약간 저한테는 김우빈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죠. 개인 취향.
네, 개인 취향이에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뭐가 멋있고. 네. 저는 오늘 한국 남자 연예인들 봤는데 역시 김우빈이 제일, 제일 좋아요. <laughs> 그 오늘 영상이 좋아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